응?
잘 산다.
켜.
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
뭐, 못 먹지 지금은. 세빛이 따.
<laughs> 그거야? 비사 그거 뭐야? 토마토.
야, 세빛이 아까 앵두 따서 먹었어. 직접 지가 따가.
우와, 여기 나오세요, 비사.
오, 세빛이 잘한다.
봐라 앵두.
우와, 세빛이 오늘 자전거 타고 오토바이 타고 난리네.
여기서 앵두 따러.
니 아까 일로 가져와.
아, 자, 너 왜? 이제, 이제 왔네. 자, 그만합시다.
민채야 빨리.
애먹네.
어, 맞아. 거기 떨어졌지?
아, 언니 비켜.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.